열대과일과 해산물 등 다양한 먹거리로 사랑받는 나라 필리핀. 그 맛도 맛이지만 남다른 크기로 관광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 필리핀의 초대형 음식들을 브이제이 카메라가 소개합니다.
볼거리, 먹을거리 많은 필리핀. 그런데 보고도 믿기 힘든 것이 있다?
Ngayon lang ako nakakita ng ganito sa buong buhay ko.
말라기! 상상 초월, 입이 떡 벌어지는 거대한 음식이 떴다. 압도적인 크기, 필리핀 초대형 음식들의 향연이 지금 시작된다. 한국에서 네 시간을 날아 도착한 필리핀. 축제의 나라라고 불릴 만큼 필리핀은 함께 모여서 즐기는 문화가 발달했다는데, 그래서인지 단체로 먹고도 남을 차원이 다른 크기의 음식들이 존재한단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 모여있는 사람들이 한 곳을 응시하고 있는데
Balita kasi namin may higanting pagkain dito. Na ngayon lang namin nakita sa buong buhay namin.
Aba, oo, hindi ako mapaniwala. Ganito yung kahaba at ganito yung kakapal.
사람들이 입을 모아 놀랍다는 그 정체가 궁금한데, 세상에! 언뜻 보기에도 엄청난 크기! 성인 남성 둘이 들기에도 벅찬 초대형 장어 되시겠다. 이게 진짜 우리가 알던 그 장어란 말인가?
Swan, twelve kilo, giant eel.
그 길이만 해도 성인 남성 키와 맞먹는 무려 일 미터 육십 센티미터. 손질을 위해 도마에 올려보는데 어찌나 큰지 자리가 모자랄 지경.
forty years po ito bago lumaki ng ganito. At nagsiserve po kami araw-araw ng eel o hito. Pero madalang lang ito.
파는 사람도 놀란 대형 장어를 손질해보는데 어째 베테랑 직원의 손놀림도 버벅거린다.
Masyadong malaki. Mahirap linisin, ang hirap ang katayin.
그렇게 삼십 분간 장어와의 실랑이를 마치고 얻은 장어살, 그 무게는 무려 십 킬로그램이다. 이 어마어마한 장어를 어떻게 요리할까? 먼저 초대형 장어를 위한 불판 대령이요.
Masyadong malaki yung eel. Kailangan namin tat ng tatlong grill.
남다른 크기 자랑하는 장어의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십만 원 정도. 고가이면서 양도 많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모여 보양식으로 먹을 때나 구경할 수 있는 귀한 음식이란다. 이렇게 큰 장어는 도대체 몇 명이 먹을 수 있을까?
Sa totoo lang po, pwede ito paghatian ng twenty katao.
일반 장어와 크기를 비교해보니 정말 스무 명이 먹고도 남겠다.
Ang ordinaryong eel, five minutes. Hindi kagaya nito, malaki at makapal, twenty minutes.
일반 장어보다 굽는 시간이 네 배 이상 걸린다는 대형 장어. 두께가 두꺼운 탓에 꼬챙이로 살을 수시로 찔러줘야 속까지 알맞게 익힐 수 있다.
Ito po ang aming giant eel.
ang laki!
Wow! Eel ba talaga yan?
두툼한 살집 덕분에 마치 스테이크를 자르는 착각을 들게 할 정도. 접시를 꽉 채우는데 장어 세 점이면 충분하다.
Very big.
이것이 정녕 장어 한 점이란 말인가? 한 입을 먹기도 벅차 보이는데 축제날 대형 장어 한 마리면 음식 모자라는 일은 없겠다.
It's like a baby back ribs, huh? Good taste.
This is ten times bigger than the ordinary eel. Now if I eat this, I will become ten times stronger for this whole.